의로운 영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로운 영혼TV는 이야기꾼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꼭 마음속 깊이 새겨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외할머니의 지식덩어리, 외할머니 손자에게 이야기, 외할머니가 60이다, 70이다 인 외할머니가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풀고 70에 도달했어요. 손자가 찾아옵니다. 그 손자에게 외할머니는 아야, 재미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손자는 그 외할머니 이야기가 가슴속 깊이 깊이 기억으로 남습니다. 그 외할머니 이야기는 살아가면서 힘들 때마다 되새기면서 삽니다. 그러니 그 외할머니의 영향력은 그 아이에게, 그 아이 인생 전체에 영향력을 끼칩니다. 조선시대 형님 막걸리 한 잔 사주면서 따스한 이야기, 문제 해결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죽으려는 한 젊은이가 분명히 생각할 때 형님이 부자도 아닙니다. 자기 손수 막걸리 한 잔 사서 어이 동생, 그런 거 다 그땐 그래 하면서 그 한마디, 그 힘든 시기에 동주대 한마디가 그 젊은이를 살려냅니다. 의로운 영혼TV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의로운 영혼TV는 이야기입니다. 철학도 아닌 것이, 무엇도 아닌 것이 그런 이야기 말입니다. 전문가도 아닌 것이, 잘난 놈도 아닌 것이 그런 이야기인 것 말입니다. 의로운 영혼TV는 가장 평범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번 들어보셔요. 그러면 여러분의 문제가 혹시 풀리거나 실마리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의로운 영혼TV는 이 세상에 사는 우리 일반 아주 평범한 사람들끼리 형님처럼 외할머니처럼 들려주는, 그래서 인생에 꼭 자기 자신의 어려울 때 내 쓰는 그런 지식을 전달하는 TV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이 구독하여 주시고 많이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